하루 묵상하게 될 주제는 질문입니다. 어디로 가고 있나요? 샬롬 모닝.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Daily BGM을 진행하는 김주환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 묵상하게 될 주제는 질문입니다. 어디로 가고 있나요? 오늘의 성경 말씀 잠언 23장 7절. 모름지기 사람이란 그 속으로 생각하는 것에 따라 그 사람의 됨됨이도 드러나는 법 아니냐. 어떤 곳에 가려면 목적지를 알아야 하죠. 가는 방법에 대해선 잘 모를 수 있지만 목적지는 분명해야 합니다. 자, 예를 들어 서울에서 양평으로 가려면 목적지가 분명하죠. 물론 양평으로 가는 길은 여러 개가 있어요. 그리고 수단도 다양합니다. 버스를 타고 갈 수도 있고 지하철, 택시, 자가운전이 다 가능합니다. 또 가는 이 과정에서 내비게이션을 이용할 수도 있고 지도를 보면서 갈 수 있고 차를 멈춰 세워 지나가는 사람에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에서 무조건 차를 타고 운전하기 시작하면은 길을 잃고 많은 시간을 낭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적지가 분명해야 하죠. 그래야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예컨대 건강한 노후를 보내고 싶다면 젊었을 때부터 건강을 지키는 데 힘을 쓸 것입니다. 물질적으로 부족함 없는 노후를 보내기 원한다면 젊을 때부터 열심히 일하면서 저축해둬야 하는 것이죠. 그냥 막연하게 행복한 삶을 꿈꾼다면 그것은 분명한 목표가 아닙니다. 분명한 목표가 없기 때문에 그 목표를 향해 나가기가 그만큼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자꾸 길에서 벗어나고 시간 낭비하고 돈 낭비하고 건강을 낭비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멋지고 아름다운 인생을 살도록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요 밝은 미래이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미래에 대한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나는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이룰 수 있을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미래를 향해 지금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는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어떤 선택을 내려야 하는가? 오늘 이 말씀을 토대로 우리가 속으로 품는 생각에 따라 우리의 인생도 흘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인생 내비게이션은 바로 이 말씀을 따라 분명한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내비게이션을 따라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삶의 목적과 비전을 분명하게 볼 수 있는 안목을 허락해 주세요. 오늘의 적용입니다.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주의 인도하심을 따르라.